사람들은 누구나 아프고 병원 신세를 지면서 삶을 힘들게 이어나가며 살고 싶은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행복하고 아프지 않게 늙으면서 자다가 죽는 호사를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현실은 그렇지 못합니다. 노후 준비가 안 된 노인들이나 아픈 노인들은 어쩔 수 없이 요양원에서 삶을 마감하게 됩니다. 요양원에 보내지게 되면 찾느니 하나 없고 창살 없는 감옥 속에서 나의 최후를 맞을 때까지 기다리는 방법밖에는 없습니다. 모든 자식들이 그런 것은 아니겠지만 늙고 아픈 부모가 귀찮고 힘들어서 돈 몇 푼이면 해결된다는 생각에 요양원으로 보내지는 노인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럴 때 부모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자식이 몇이나 될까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자기 스스로 혼자서 자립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 놓아야 합니다. 절대 요양원에 가지 않기 위해 노후 준비를 든든하게 해두어야 합니다. 오늘은 어느 시골 마을 요양원에서 홀로 외롭게 살다가 세상을 떠나신 어느 할머니의 소지품에서 발견된 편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편지를 간호사가 발견하게 되었고 그게 전 세계로 퍼져나가 노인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이 편지는 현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자화상이기도 합니다. 편지 속에 할머니가 어떤 마음으로 살다 갔는지 곧 나의 이야기가 되지는 않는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요양원에 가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깨우치게 해주는 이야기이니 집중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행복한 노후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바로 시작합니다. 어느 시골 마을 요양원에서 홀로 외롭게 살다 가신 할머니의 편지.
간호사님들 무엇을 보시나요? 댁들이 저를 볼 때 무슨 생각을 하시나요? 현명하지 않고 변덕스런 성질과 초점 없는 눈을 가진 투정이나 부리는 늙은 노인으로 보이겠지요. 음식을 질질 흘리고 대답을 빨리빨리 못하냐고 큰 소리로 말할 때면 전 정말 당신들이 좀 더 노력해 주기를 원했습니다. 당신들이 귀찮다고 주먹질을 할 때는 맞아가면서 전 정말 안 움직이는 몸으로 용기를 내어 헛손질로 남아 싸우고 싶었던 것이랍니다. 댁들이 하는 일도 못 알아차리는 것 같아 보이고 양말이나 신발 한 짝을 항상 잃어버리는 늙은 노인으로 밖에 안 보이던가요. 저항을 하든 말든 목욕을 시킬 때도 설거지통 그릇만도 못하고 댓돌만도 못한 내 몸뚱이 눈물도 쏟아냈지만 흐르는 물에 감추어져 당신들 눈에는 보이지 않았겠지요.
음식을 나누어 먹는 것이 아닌 그냥 먹여주는 댁들의 눈에는 가축보다 못난 노인으로 비추어졌던가요? 댁들은 저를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나요? 제 팔에 든 수많은 멍자국들이 당신들 눈에는 도화 위에 아무렇게나 그려놓은 망가진 보라색 도라지 꽃으로 보이던가요? 간호사님들, 그렇다면 이제 눈을 뜨고 그런 식으로 절 보지 말아주세요. 이 자리에 꼼짝하지 않고 앉아서 나의 의지는 상실되어 댁들이 지시한 대로 행동하고 나의 의지가 아닌 댁들의 의지대로 먹고 온몸에 멍이 들어도 아픔을 삭혀야 되었던 제가 누구인지 말하겠습니다. 제가 열 살 어린아이였을 땐 사랑하는 아버지도 있었고 사랑하는 어머니도 있었고 형제자매들도 있었답니다. 열여섯 살이 되었을 땐 달의 날개를 달고 이제 곧 사랑할 사람을 만나러 다녔답니다. 스무 살 땐 평생의 사랑을 평생 지키기로 약속한 결혼 서약을 기억하며 가슴이 요동쳤답니다. 스물다섯 살이 되었을 땐 안아주고 감싸주던 행복한 가정을 필요로 하는 당신들 어린 시절과 같이 귀엽던 어린 자녀들이 생겨났답니다. 서른 살이 되었을 땐 어리기만 했던 자녀들이 급속히 성장해서 서로 오래도록 지속될 관계가 맺어졌답니다. 마흔 살이 되었을 땐 어리기만 했던 아들, 딸들이 성장해서 집을 떠나게 되었지만 맘편은 제 곁에 있어 슬프지 않았답니다. 쉰 살이 되었을 땐 제 자식들은 직장에서 일을 하고 손주를 제 무릎에 안겨주며 그때 비로소 인생의 맛을 느끼는 저 자신을 알게 되었답니다. 마침내 어두운 날이 찾아와 얘 옆에 있던 이가 먼저 하늘로 떠나게 되면서 앞으로의 삶을 생각해보니 두려운 마음에 몸이 오싹해졌답니다. 자녀들이 모두 자기의 자식을 키우고 있는 그 모습을 보고 난 내가 알고 있던 지난 날들과 사랑을 한번 생각해 봤답니다. 저는 이제 늙은이가 되었는데 참으로 우습게도 늙은이를 바보처럼 보이게 만드는 것들을 보면서 세월은 참으로 잔인한 것 같다는 생각도 해봤답니다. 몸은 망가지고 우아함과 활기는 떠나버렸고 한때는 마음이었던 것들이 이제는 무딘 돌이 되어버렸답니다. 시체와도 같은 이 늙은이 속에는 아직도 어린애 같은 마음은 살아있어 가끔씩 다 망가진 이 가슴이 부풀어 오는 때가 있답니다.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 젊은 시절처럼 사랑도 하고 싶다는 꿈도 꾸어본답니다. 즐거웠던 일들을 기억해보고 도통스러웠던 일들을 기억해보면서 난 지금 다시 한번 삶을 사랑하며 이렇게 살아가고 있답니다. 너무 짧고 빨리 지나간 지난 날들을 생각하면서 영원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엄연한 현실을 받아들이기로 했답니다. 이제 사람들이여, 눈을 떠 보십시오. 눈을 떠 보십시오. 투정이나 부리는 늙은이로 보지 말고 좀 더 자세히 나를 봐주세요. 당신의 아버지는 아니나 아버지일 수도 있고 당신의 어머니는 아니나 어머니일 수도 있습니다. 그냥 가축에게 모이를 주듯 하지 마세요. 그냥 먹고 싶습니다. 멍들게 하지 마세요. 가슴 속에 멍을 안고 떠나지 말게 해주세요. 사는 동안 간절한 내 소망입니다.
이런 할머니의 편지는 현대판 고려장이라고 할 수 있는 자식들이 요양원에 버리고 가면서 겪었던 내용들입니다. 모든 요양원들이 다 이렇지는 않겠지만 나이 먹은 늙은이가 요양원에 가게 되어 나오지도 못하고 돌봐주는 가족 하나 없이 외롭게 홀로 떠난 마음만큼은 비슷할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생로병사에 따라서 늙고 병들고 죽음을 맞이하는 것이 당연한 순서이지만 모두 다 건강한 몸으로 죽을 때까지 살아가기를 희망합니다. 기억이 완전히 사라지면 살아있어도 이미 죽은 것이고 내 뜻대로 움직이지 못해서 괴로운 심정은 이로 말할 수 없는 고통일 것입니다. 노후에 행복하게 지내고 요양원에 가지 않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그러지 않기 위해 열심히 움직여야 합니다. 노후에 건강하고 행복해야 합니다. 죽는 날까지 하루하루를 즐기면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요양원에서 마지막을 보내신 슬픈 할머니의 이야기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영상 마음속에 깊이 새기셔서 꼭 육체적, 정신적, 경제적 자립을 이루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